안녕하십니까. 사천시장 송도근입니다. 저는 주부민방위 기동대 실기경연대회에서 우승한 동서금동 주부민방위 기동대원들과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하고 아름다운 사천바다 케이블카 각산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. 닥터 헬기는 의료 선진국에서 보편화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응급 환자의 이송과 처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시설입니다. 그래서 닥터 헬기를 나르는 응급시설이라고도 합니다. 이 닥터 헬기는 우리 사천에 소재한 카이에서 양산하게 됩니다. 그런데 닥터 헬기가 이착륙하는 과정에서 소음 때문에 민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닥터 헬기의 이착륙 소음은 지금 들으신 정도입니다. 이 닥터 헬기의 소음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우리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희망의 소리입니다. 시민 여러분, 너그러운 마음으로 잠시 참아주시면 우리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아름다운 행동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자로 사천시의회 이삼수 의장님, 사천상공회의소 정기현 회장님, 함안군 조근제 군수님께 릴레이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